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 개쩌는 컨텐츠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컨텐츠인데 일단 진화가 여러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와, 오늘 또 진화의 또 개쩌는 이 느낌적인 느낌을 좀 살려서 개쩌는 거 좀 보여드릴 텐데, 일단 첫 번째로 우리 또 구독 이거 맡겨주신 게 여러분들 제라드 육화 도전입니다. 내가 봤을 때 이분은 제라드, 오호, 야, 제라드 one tool이네? 제라드 one tool인데요? 이분은 이거 육진 붙으면은 팔, 구선 팀 보강까지 갈 수 있겠다. 오, 요 느낌으로, 오케이, 요 느낌으로 한번 가드릴 거고, 일단은 보니까 재물이 좀 있습니다. 재물을 조금 여러분들하고 좀 가볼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펑 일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자. 자, 김태형님 깔쌈하게 고. 일펑 나이스. 일펑이고요. 여기서 바로 한번 이분 한 번만 황선홍이 형 터지고 샷 가보자. 자, 칠 펑이에요. 자, 이거 제라드 붙으면 이분 정말 게임 재밌게 할 수 있어. 자, 팀가를 위하여. 아, 아, 야, 마지막 희망이었는데 제라드야. 아, 승희님 죄송합니다. 우리 제라드는 함께 할 수가 없었어요. 예, 아이고야. 칠 펑이나 했는데 좀 줄만한데 안 줘요. 자, 그 다음 거 한번 넘어가 보면, 그 다음 여러분들 신태용님 육화를 좀 맡겨주신 분이 있습니다. 신태용님 육화 도전이고, 자, 가보자. 신태용. 아, 하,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아, 태용이 형 쉽지 않아요. 예. 자, 이분 거 들어왔는데 뭐야, 영 미터 와사바리 거는 법? <laughs> 야, 야, 이 친구, 야, 잠깐만, 근본이 좀 있긴 있어. 어, 로고가 일단 여러분들 돼지멸치 볶음이에요. 돼지멸치 볶음인데, 야, 영 미터 와사바리 거는 법 이거 좀 괜찮다. 어, 야, 이거 진화가 뭔데 친구야? 야, 네베스 칠 카 도전인데 네베스가 어디 있는데? 아, 졸라 오바잖아. 어, 이미 한 거야? 아이, 제발 이러지 좀 마, 친구들아. 어, 진짜, 아니, 스케줄 맡겨놓고 왜 지들이 할 거면 왜 나한테 왜 맡기는 거야? 어, 아, 정말 진짜 니 똥 칼라 똥이다, 씨. 오케이, 다른 걸로 넘어가 볼게요. 오케이, 요거 레앙 육 화인데 이렇게고 재물이 딱히 없네. 이 정도가 최선인데 재물이? 아, 진짜 오래 기다려주셨는데 좀 붙어주자. 자, 가보자.
아. 으아! 아, 아쉽다. 아, 근데 너무 아쉽다. 날두야. 날두야, 극락으로 가보자! 아, 야, 너무 안 붙는다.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 좀 저 오버롤 저런 거 좀 줄만한데 안 줘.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냐면 오아이란 칠 카 도전입니다. 요거 칠 카 도전인데, 와, 이건 좀 붙었으면 좋겠다. 자, 알 오아이란, 우리 수영 수경을 끼고 있는 오아이란. 안 준다. 열두 시 기념으로 딱 눌러봤는데 안 주네. 에헤이. 자, 보면은 신태용 실카입니다. 아, 일이칠 일이칠 일이칠. 오케이, 나이스. 샤또 베이비! 아, 스트레스. 야, 이거 월요일이야? 아, 잠깐만, 왜 이러는 건데? 아, 졸라 오바야, 진짜. 너무 안 붙어. 밀코사 팔 카 도전이거든요? 이렇게야? 아... 칠 퍼센트의 기적. 안돼, 안돼. 진화가 진짜 안돼. 자, 요거는 여러분들 백이십이짜리 날도 육 화입니다. 요거네. 요거 육 화 도전인 거고, 요거를 그러면 야, 사트젠데 하나 주자. 자, 극락 날들을 위하여 붓! 야, 너무 안 붙어. 오늘 뭐야, 이거 왜 이래? 뭐 영상으로 쓰지도 못하겠어. 뭐야, 아, 졸라 심각한데? 자, 우리 마지막 계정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계정 들어왔고요. 요 계정에선 여러분들 벨링엄 칠 카 도전 맞죠? 이거를 순서가 있어요. 이 콜리 삼 카랑 그 다음에 파뱅 이 카 이거, 그 다음에 파뱅 삼 카 이렇게 해요. 이렇게 진복권을 끼고 가는 건데, 내가 봤을 때는 오늘 졸라 안 붙어. 진짜 개 안 붙거든요. 이거를 어떤 느낌으로 좀 펑을 가야 될지. 열 개 진자가 딱 있네요. 이거 딱 열 개 딱 터뜨려 가면 되겠다. 어, 이거 일단 터쳐보자. 네, 요 느낌으로 펑 가지고 샷 일 펑. 잘 가시게나? 이창근 이 친구만 한 번만 딱 터치고 가자. 요 느낌으로 이거 한 번만 딱 터지고.
이 모레이를 하고 여기서 여기서 벨링이를 깔끔한 느낌으로 제발. 와, 진짜 안 준다. 아, 진짜 근데 너무 심각하게 안 준다. 어, 심각해 진짜. 아, 나 짜증나. 일을 열심히 하면 뭐하냐. 다 안 주는데. 아, 이거 붙었으면 우리 형님 오버롤 이백십 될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제이파파 형님 진짜 끝까지 진짜 기다려 주셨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예, 아, 진짜 개쩌는 느낌으로 딱 해드리고 싶었는데 아쉬워요. 정말 아쉽습니다. 진짜. 아, 오늘 하이라이트 마지막에 딱 장식하면서 끝내려고 했는데 너무 아쉬웠네요. 네, 아, 하여튼간에 너무 감사하고요, 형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저는 오늘 요쯤에서 방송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시간 가까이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음, 오늘은 요쯤에서 마무리 짓고요. 저는 내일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십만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행복할 것 같으니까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내일 봐요. 여러분들 안녕.
Yeah, yeah, yeah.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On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